월드 클래스 선수죠. 우리 손흥민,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가 어렸을 적에 이분을 만나가지고 이런 말을 했다고 하네요.
어? 누구지?
저는요, 선생님의 기록을 반드시 깰 겁니다. 오? 박지성, 손흥민 이전에 K-축구 월드 클래스를 개척한 이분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아시아 선수가 유럽에서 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할 레전드인데요. K 시작 삼 위, 손흥민의 원조 차붐입니다. 야. 자, 이천이 년 말이죠. 한일 월드컵에서 말이죠. 독일 팀이 입국했을 때 그 당시 독일의 어떤 주축 선수였죠.
네네.
미하엘 발락 선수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차붐의 조국입니까?
오.
전지 씨는 이제 차범근 선수 기억나는 모습이 이제 약간 해설가나 감독.
마, 맞아요.
음,
그래서 제가 찾아본 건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대단하신지.
음, 옛날에 그 영상을. 어.
근데 육 분 만에 두 골인가 세 골을 넣은 그 기록이 안 깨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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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기사도 봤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 부분 말고도 대단하신 게 업적이 너무 많은데 그걸 우리가 너무 모르는 거 아닌가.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출중한 어, 실력을 가진 분인데요.
어.
갈색 폭격기라고 그렇게 이제 불렸던 그런.
아. 그리고 어떤 기사, 제가 얼마 전에 본 기사에서는 그때 유럽의 모든 뭐 감독들이나 모든 분들이 차붐의 허벅지를 보고 너무 감탄을 했다.
어, 맞아, 맞아.
막 이런 얘기도 하고, 제가 사진을 봤는데 장난이 아니에요.
예. 진짜 예, 원조 말근육이라고 할 수 있는 천구백칠십이 년도 열아홉 살의 나이에 말이죠. 당시 최연소 국대로 발탁이 된 차범근. 그 당시 그 꽤나 유명했던 그 국가 대항전이 있었어요. 메르데카컵 쟁탈 아시아 축구 대회에 출전해서 한국팀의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음.
그리고 말이죠, 그의 브라질의 영웅이자 축구 황제인 펠레와 한국에서 이제 경기를 뭐 친선 경기를 치렀는데,
축구 황제 펠레와 그가 속해 있는 브라질의 산토스 팀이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펠레 선수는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축구는 잘한다고 알고 있으며 많은 국제 경기에서
어우,
야.
코치를 가진다면 더욱 발전할 것이라고.
막 그래. 동대문 운동장에 말이죠. 당시 입장했던 관객 수가 무려 사만 명입니다.
야.
근데 말이죠. 동대문 운동장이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이만 사천오백 명이었으니까 지금이면 말도 안 되는 건데 이걸 더 받은 거예요.
대박이다. <laughs> 말도 안.
대단한 거지. 서서 보고 막 이랬으니까.
거의 뭐 그냥 비티에스 콘서트 느낌.
그러니까 옛날에 뭐 좌석제가 아니었으니까 뭐 서서 보고 막 이랬던 거예요.
아.
당시 말이죠. 예, 이게 참 웃긴 얘기인데 그 국회의원들이 그 당시 이제 뭐 정국이 안 좋고 하니까 농성 중이었는데 국회의원들이 몰래 빠져나가지고 <laughs> 경기장.
네네네. 음. 아니, 이러면 됩니까? 이렇게 하다가 나 가서 이제 본 거야.
어, 그러니까.
너무 보고 싶으니까.
예. 그러니까 관중석에 앉아 있었을 정도로 이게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어.
예. 그 당시에 이제 차범근 선수가 열아홉 살.
음.
펠레 앞에서도 뭐 진짜 전혀 떨지 않고 진짜 강슈팅을 날리고 그러니까 예, 펠레가 이제 정확하게 본 거죠.
그런데 열아홉 살인데 진짜 강심장이네.
예. 천구백오십사 년 스위스 대회 이후로 삼십이 년간 이제 월드컵 본선 진짜 단 한 차례도 나가지 못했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이제 축구의 변방국 중에 하나였는데 그런 나라 출신이 그의 활약을 눈여겨본 곳이 있었으니 바로 독일의 이제 였습니다.
네네네. 오.
천구백칠십구 년 만 스물여섯 살의 늦은 나이로 유럽 무대를 데뷔한 차범근, 그야말로 진짜 펄펄 날아다녔습니다. 데뷔 첫 해 천구백칠십구 팔십 시즌에 무려 열두 골을 넣어서 득점 랭킹 칠 위에 올랐고요.
야.
무려 열 시즌을 뛰어서 삼백팔 경기 예, 출전을 해서 무려 구십팔 골을 넣었다고 합니다.
삼백팔.
그러니까 당시에 말이죠. 진짜 이 기록이 수십 년간 깨지지 않았었는데 사십여 년이 지난 지금, 자, 이천십구 년 마침내 손흥민 선수가 차범근 선수의 기록을 깼습니다.
아.
한국인 유럽 리그 역대 최다골 백이십일 골을 갱신하면서 K축구의 월드 클래스는 차붐에서 손흥민으로 다시 쓰여지고 있습니다.
야, 진짜 대단하다. 왜 독일인들은 차붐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뭔가요?
아무래도 이제 그 저기 범근이라는 이름은 좀 예, 힘들고, 예, 의성어인데 약간 뭐랄까, 어, 폭발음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데, 그래서 이제 그만큼 이제 폭발력이 있다.
힘, 발음이 힘드니까. 붐, 예.
어, 정말 그만큼 뭐, 어, 충격적이다.
아.
뭐 이런 거겠지 뭐.
아니면 관람을 했던 그 관객이 느끼기에 그 슈팅의 그 소리를 듣고 차붐이라고.
그렇지, 그럴 수도 있고. 어, 그랬을 수도 있고, 예.
어.
근데 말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정말 세계적인 선수 차범근이 우리한테 말이죠, 새빨간 거짓말을 한 적이 있다고 하네요.
네. 하나만, <laughs> 하나만 더 낳고 그만두겠어요. 지금 총 <laughs> 어, 그렇죠.
아, 저기, 그러니까 뭐, 뭐 어쩔 수 없었던 거지 뭐. 그러죠. 독일에 있었으니까 뭐. 아니, 그 저기 옛날에 이제 뭐 둘, 어, 둘만 나 잘 기르자 뭐 이런 게 있었잖아.
와이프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어쩔 수 없. 맞아요. 네네네.
아, 이런 또 거짓말이라고 또 이게 저희가 아, 이렇게 또 한번 또 연결을 해봤습니다.
아, 거짓말. <laughs> 아, 귀엽.
예.
즐거운 상상 채널 S.